이번 영상은 인상주의 기법의 사과 표현입니다. 인상주의는 십구 세기 후반 프랑스에서 시작되었고 창시자인 모네, 사실주의와 인상주의의 가교 역할을 한 마네가 중심 화가입니다. 이때는 과학의 발전에 힘입어서 빛과 색을 이, 새롭게 이해하기 시작했고 자연광과 빛의 효과를 위해 실내를 벗어났습니다. 야외 작업을 통해 순간의 현장감을 포착했고 짧고 빠른 붓터치, 즉 병치혼합과 임파스토 기법이 특징입니다. 아크릴 물감은 유화와 유사한 기법은 물론 각종 보조제를 사용해서 다양한 기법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. 모네를 떠올리며 붓터치를 반복하다 보면 서서히 사과가 나타납니다. 빨강과 노랑이 병치하여 주황으로 보이는 현상, 인상주의는 빛의 과학입니다. 팔레트에서만 물감을 섞지 마시고 화면도 팔레트를 생각합시다. 순간의 인상에 주목하세요.